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모터스 장인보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520d, 그냥 520d도 아니고요, 에어로다이나믹 프로 에디션 차량. 지금 한번 영상으로 고! 네, 어떻게 영상 속에서 한번 싹 둘러보셨는데요. 저희가 520d는 지금 한 두 대 정도 차량을 했었고요. 지금 또 이렇게 차량을 매입을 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저희 이민주 팀장님이 에어로 다이나믹을 얼마 전에 영상 속에 한번 올렸어요. 그거보다 더 위에 등급이에요. 에어로다이나믹 프로 에디션. 두 개가 틀린 게요, 핸들도 약간 실내에 있는 핸들도 모양도 약간 틀리고, 그 다음에 ACC가 어떤 옵션이냐면, 차선 같은 거 저희 가잖아요. 이제 주행 시에 차선 같은 거 이탈할 때 핸들에서 경고음도 울리고요. 또 급제동, 차가 갑자기 튀어나오면은 알아서 속도를 제어해주는 그런 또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저희 앞에 지금 배너 올라가고 있을 텐데요. 저희 BMW 520d 한번 차량에 대해서 소개 한번 간단하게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식 최초 등록일은 2016년 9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약 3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은 지금 부가세 포함해서 약 5,600만원 정도 하고 있고요. 저희 프리미엄모터스 구독자님들의 하나 위한 금액 잠시 후에 공개해 드리겠고요. 그럼 외관부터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역대급이에요. 진짜로. 외관 상태, 그리고 옵션, 또 하나 주행거리. 지금 1인 신조라서 굉장히 깨끗한 차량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진짜 이거는 자부합니다. 전국에 어떤 BMW 520d 프로 에디션 몇 대 없고요. 제일 좋고 제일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영상 속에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진짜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릴 같은 거나 뭐 그런 거는 다들 아시겠고요. 지금 뭐 라이트 LED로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엠블럼 여기 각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돼 있고, 뭐 에어로 다이나믹 요 차량의 범퍼, 예, 틀린 점 확인할 수 있고, 전방 감지기와 네, 여기 측면에 카메라도 네, 달려 있더라고요. 주차하실 때랑 골목길 같은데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것 같고, 지금 타이어 상태도 좋아요. 네, 지금 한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로 보여지고요. 휠 기스 생활기스 있습니다. 생활기스 있고, 여기에 엠블럼 들어가 있고, 지금 이쪽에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 있을 거고, 지금 상단에는 썬루프 확인됩니다. 한번 찾아 한번 주세요, 팀장님.
네. 아이고, 바로 발견했는데요?
아, 요거는 돌, 아니요.
돌이 쳤나봐요.
한번 보실래?
아, 역시 전문가시네요.
네, 흠집 없고요.
어, 깨끗하네요.
아, 정말 깨끗해요. 제가 지금 차량을 갖고 와서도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 여성분이 타시는 거라서 휠 기스는 약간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프로 에디션 네, 들어가 있고, 외관 상에서는 일반 에어로다이나믹하고 그게 큰 차이는 없어요. 실내에 있는 옵션들이, 예, 보조 장치들이 있는 게, 예, 큰 장점이고요. LED 보여주시고, 저희가 지금 막 광택 작업하고 세차를 마친 상태라서 삐까번쩍합니다. 네, 전동 트렁크 네, 들어가 있을 거고요. 지금 안쪽에 보시면 BMW 520d는 트렁크도 이렇게 넓죠. 네, 널찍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고, 트렁크 쪽에 짐을 많이 안 실은 것 같아요. 네, 뭐 지금 뭐 흠집이나 그런 부분이 많이 눈에 보이지 않고요. 후면도 지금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차량 상태 진짜 A급입니다. A급. 프로 에디션이라는 그런 게 많이 생소하실 텐데, 제가 이따 실내에서 옵션 설명을 드리면서 한번 네, 쭉 보실 거고요. 그러면은 저희 엔진 상태 한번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33,900 정도 탔어요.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엔진 상태 굉장히 좋고요. 공인연비가 등록증상에 찍혀있는 게 16.1이에요. 그러니까 연비가 진짜 좋다는 그런 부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저희 성능기록부는 네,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실내로 바로 네, 들어가겠습니다. 고! 네, 실내에 탑승하기 전에 시트를 한번 제가 싹 확인을 시켜드리면 진짜 신차급 브라운 시트가 어디 해진 부분도 없고요. 너무 깨끗해요. 뒷자리도 한번 보여주면 진짜 할 말을 잃게 합니다. 그러면 문짝에 보시면 네, 여기 지금 뭐 창문 올리고 내리고 하는 그런 네, 버튼 뭐 이런 건 다 아시니까 이제는 네, 넘어가고요. 네, 문짝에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네, 두 가지로 네, 들어가기 때문에 뭐 와이프가 운전하실 때는 네, 지정을 해 놓으면 굉장히 편하겠죠. 네, 편하고 시트 좌측에 네, 지금 등받이랑 앞뒤 조절하는 네, 버튼이 있고요. 이게 지금 바로 일반 520d 에어로 다이나믹에는 없는 옵션입니다. 계기판에 점등이 되기 때문에 탑승을 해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핸들 밑에 보시면 열선 핸들 있고 네, 전동으로 네, 움직여주는 그런 버튼이 핸들 밑에 숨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지금 차에서 비춰지는 요 핸들이 일반 520d에 들어가는 모델이 아닙니다. 네, 제가 참고 사진을 네, 올려드릴게요. 아, 이뻐요. 이쁘고 계기판에 정확한 주행거리가 지금 33,958km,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프로 에디션에만 들어가 있는 특별한 옵션 바로 알려드릴게요. 지금 요거는 똑같이 HUD예요. HUD라서 저기 보시면은 네, 지금 유리창에 비춰지죠? 네, 보이실 겁니다. 네, 그 버튼 보시면 되고요. 요쪽에 HUD 옆에 있는 옵션 차선 모양의 화살표가 두 개가 있잖아요. 요거를 누르면요, 계기판에 차선 이탈 경고 기능이 지금 보여집니다. 핸들에서 진동음이 울리더라고요. 핸들이 지금 핸들 열선을 이게 켜놔서 핸들이 따뜻해서 <laughs> 깜짝 놀랐어요. 요 핸들에 요 음이 울려서 혹시라도 졸음운전을 하시거나 미처 깜빡하는 순간이 있잖아요. 그때 음이 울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그런 옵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 버튼 옆에 있는 요 버튼이 차량 전극 경고 기능, 네, 앞 차량과 뒷 차량 그런 또 차선 유지를 해줄 수 있는 기능이 프로 에디션에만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 놀랍고요. 요게 지금 핸들에도 요런 버튼들이 있어요. 네, 요런 거는 크루즈 컨트롤 보시면 되고, 요거는 조향할 때 이제 모드, 네, 뭐 라디오나 뭐 USB 같은 노래 같은 거 들으실 때 바꾸실 수 있는 모드, 네, 버튼 보여지고 있고요. 쭉 살펴보면 요쪽 위에 다시방 위쪽에는 블랙으로 돼 있고요. 시트 색깔에 맞춰서 하단부는 또 브라운 시트로, 브라운 색깔로 돼 있어서요. 요런 칼라 조합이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팔 받침대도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지만 보시면은 네, 이쪽에 하이패스 기계가 따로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따로 2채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BMW는 저희가 리뷰를 많이 해서 이쪽에 보시면은 요 컨트롤러로 요런 거를 다 조향을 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축소도, 내비게이션을 축소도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디어로 넘어갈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돌리시기만 하시면 모든 거를 네, 이 컨트롤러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CD도 들어가서 음악 들으시는데 좋고, 여기 지금 스마트 버튼하고 네, stop and go, 네, 켜고 끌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네, 다 들어가 있고요. 전자기어봉 BMW에서 요게 많이 유명하잖아요. 전자기어봉 들어가 있고, 밑에 보시면 VDC on off 할 수 있는 이런 버튼 들어가 있고, 또 여기 보시면 스포츠랑 컴포트 모드가 있는데요. 요걸 누르면 계기판이 바뀌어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일 때는 좀 강렬한 빨간색, 네, 그리고 요 컴포트 모드 할 때는 기본 계기판, 또 에코 프로, 네, 에코 모드로 들어가면 또 이렇게 파랑색 계기판이 들어가 있다는 게 놀랍고요. 지금 계기판 우측 하단에 보면 아까 요 차선 이탈이, 네, 누르면은 요 경고 지금 등이 계기판에도, 네, 지금 올라오는 게 확인이 됩니다. 웬만한 옵션이 없는 게 없어요. 지금 보시면 제가 요, 지금 죄송합니다. 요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요, 지금 좌측 우측 카메라도 보여져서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하실 때 굉장히 용이하실 것 같고요. 또 P를 누르면요, 저희 차량 around view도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옵션이 없는 옵션이 없어요. 보시면 저희 차량 이런 썬루프도, 네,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가 너무 좋고 차량 상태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진짜 저희 프리미엄모터스 구독자님 빠른 빠른 연락 주셨으면은 진짜 제가 차를 파는 입장에서도 너무 뿌듯할 것 같아요. 그러면 뒷자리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뒷자리 탑승 전에 프로 에디션이라는 엠블럼이 지금 여기 또 있다는 거 한 번 더 찍어 드리고요. 뒷자리도 마찬가지로 문짝에도 요 브라운 시트와 동일하게 인테리어가 돼 있어요. 뭐 손잡이 부분이나 다른 부분에 흠집 하나 없고요. 뒤에 시트에는 탑승을 거의 안 하신 것 같아요. 저희 여성분이 탔던 차인데, 네, 팔 받침대를 열어서 확인을 하면, 요런, 요거 지금 신차 나왔을 때 그대로 <laughs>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네, 확인하면 되고, 진짜 너무 깨끗해요. 역대급 차 갖고 온 거 중에 제일 깨끗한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깨끗하고 뒷자리에서도, 네, 열선이 3단계로, 네, 조절이 가능합니다. 뒷자리에서 앞쪽을 보면 진짜 핸들이 굉장히 탐나요. 핸들도 탐나고 요런 칼라감이 굉장히 이뻐서, 진짜 제가 타고 싶을 정도로 그런 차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뒷자리 공간은 일반적인 저희 그랜저 HG나 그랜저 IG보다 약간 좀 작다는? 네, 제가 지금 요 앞자리를 촬영을 하려고 좀 뒤로 밀어놓은 감은 있고요. 제가 이쪽에 타서 보면, 네, 공간은 좀 있긴 한데 제네시스나 그런 그랜저 보다는 약간 조금 작은 것 같다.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저희 차량 네, 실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차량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제가 차량을 보면서 진짜 제가 타고 싶을 정도로 그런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일반 알선 딜러가 판매 안 하고 저희 구독자님들이 오셔서 꼭 구매하셨으면 하는 차량 중에 진짜 여태까지 찍은 차량 중에 베스트 진짜 한 3 정도에 들 만큼 차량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니까는요. 네, 진짜 빨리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차량 한번 더 배너에 나가지만 설명 한번 드릴게요. 520d, 그냥 뭐 에어로다이나믹 차량 아니고요. 프로 에디션 추가됐다는 그런 거 보시면 좋겠고요. 신차값이 약 지금 5천, 부가세 포함해서 한 5,600, 700 갑니다. 가고 2016년 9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안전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고 1인 신조라는 것도 감안해 주시면 되고, 그만큼 주행거리 굉장히 짧죠. 33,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러면 지금 뭐 빠져있는 게 뭘까요?
How much?
금액이죠. 저희가 진짜 이런 차량을 저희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신차가 대비해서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진짜 전국 매물을 둘러보셔도 저희 차량이 제일 쌀 거예요. 바로 3,500만원. 네, 3,500만원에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는요. 저희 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이메일, 카카오톡도 24시간 친절하게 저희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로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는 그런 프리미엄모터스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